아니, 어차피 뭐 그냥 내가 씨부릴 수 있으면 씨부리는 거고, 안, 집중할 때는 그냥 말을 안 하고 하니까. 근데 설명해야 되는데 집중하고 말 안 하면 그거 설명이 아니지. 아, 지금 간다잉? 아, 가요 지금. 여기 있지? 대충 여기 십을 주포에, 앞주포에 맞춰 쏴. 대충 맞아. 그럼 어차피 운빨인데 쏘고 나서부터는 운빨이야. 어차피 이거 이제 분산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자, 다음 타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 얘 틀고 있네. 아, 이거 대각선 쏘는 것도 알려줘야 되나? 이제 대각으로 가니까 이 정도 맞춰두고. 난 언제나 십이 주, 예, 중심이요. 십이.
敵巡洋艦を撃沈。
ほう、最初の戦果を上げたようだ。
어, 잠깐만. 에? 야, 씨, 야, 니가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아니, 나 이거 워낙 내가 바라고 쏜 게 아닌데. 아니, 내가 이거 바라고 쏜 게 아닌데, 이거. 아이씨, 오래 바꿨다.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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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다시 한번. 근데 내가 이거 바라고 쏜 게 아니거든? 그냥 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예, 지금 얘가 위로 살짝 틀고 있거든? 연돌 쪽에 맞춰. 확 틀었네. 에이, 개새끼야. 어.
目標の装甲を貫通した。
아, 쟤는 영순이라 그래, 영순이라. 쟤는 장갑이 없어, 거의. 응. 쟤는 영순이라 그런 거고. 아니, 난, 난 기준이 십오, 일단 십이야, 일단. 뭐, 뭐가 됐든 일단 십이야. 그냥 이걸 연돌에 맞추느냐, 주포에 맞추느냐, 그 차이지. 나 일단 십이야.
敵の巡洋艦を撃沈。これが霧の生徒会の実力だ。
자, 근데 이렇게 니들이 계속 죽이면 안 돼. 일단 전함. 전함도 뭐 별거 없는데.